예언자일보.
손흥민이 되살아났다. 이부 리그 팀과의 경기라 큰 의미를 둘 건 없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번 경기를 보면 슛의 힘과 회전이 실려서 손흥민의 정말 특허인 결정력이 역력히 살아났고 또 자신감 있게 돌파하고 시야도 넓어지는 등 지난 시즌 득점왕의 위용을 다시 찾은 게 역력해 보였다. 사실 지난해 십오 분 만에 해트트릭을 했던 레스터전이나 유씨엘 프랑크푸르트전에서 상대팀 주장과 감독으로부터 월드 클래스가 뭔지 구경 잘했다는 극찬을 들을 정도의 경기를 했던 경기에서도 폼을 찾았으나 머저리 콘테가 계속해서 페리시치 센터링 위주의 전술로 손흥민이 올라오만 하면 두더지 때려잡듯 눌러버리고 눌러버리고 해서 폼을 못 찾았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안면 골절 부상으로 끝장나 버리는 듯 했으나 이번 경기 다시 자신의 폼을 찾고야 말았다. 만약 콘테 이태리 돼지놈이 또다시 페리시치 센터링 위주로 전술을 가져가 손흥민을 때려잡는다면 결사단을 만들어 런던으로 콘테넘을 때려잡기 위해 출국해야 할 듯하다. 여하튼 영국 현지 팬들 역시 팔십 퍼센트가 손흥민을 쫓아내야 된다던 며칠 전 여론과 손바닥 뒤집듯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충 아래와 같다. 손흥민이 부진을 박차고 스트라이커로서의 위용을 보여줬다. 나는 손을 내 아들처럼 사랑해. 다음 경기에 꼭 경기장에 가서 썬의 활약을 직접 볼 거야. 돌아온 걸 환영해 소니. 내 사랑 소니. 소니, 난 이 녀석을 너무나 사랑해. 그를 의심한 적이 없고 다시 돌아와서 너무나 기쁘다. 이제 우리 팀은 스쿼드 깊이가 다시 좋아졌어. 앞으로도 계속 네 활약을 기대할게. 소니 불타올랐네. 와, 정말 멋있다. 잘했어. 몇 달 만에 나는 소니의 저 백만 달러짜리 미소를 처음 봐. 니들은 몰라도 난 말이야, 소니를 의심한 적이 없어. 너의 빛나는 미소가 돌아와서 나도 기뻐 소니. 누구에게 백만 번 물어봐도 소니는 쏘.
누구에게 백만 번 물어봐도 소니는 소니야. 손흥민이 다시 왔다고. 야, 소니네 보내야 된다고 여론조사에 대답했던 놈들 지금도 그 생각 변함없냐. 당연하지 소니 바로 그게 너냐. 등등 다시 손흥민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이번에는 움직임과 슛에 대한 자신감과 힘이 실리는 걸 볼 때 지난 시즌 이맘때 역시 부상에서 돌아와 한동안 골을 못 넣고 콘테의 내가 미쳤냐? 손흥민을 빼게 하는 말을 들은 후 득점왕까지 내달렸듯 이번 경기 이후 맨시티전부터 다시 맹활약 열다섯 골 내외로 득점 스코어러 오 위 안에는 이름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본다.